안녕하십니까. 노래랑 사랑하는 남자 보컬 트레이너 이지성입니다. 오늘은 이것만 하면 중간은 먹고 들어가는 방법을 가져왔습니다. 아이! 구독받고 들어가자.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. 한 단어로 설명 가능한데요. 바로 일관성입니다. 노래를 좀 하는 사람과 익숙하지 않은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소리의 일관성인데요. 예를 들어 이렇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소리의 질감이 계속 바뀐다든지 이렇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볼륨이 들쑥날쑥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좀 잘 부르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시는 분들도 이럴 때가 많죠. 처음에는 차라리 그냥 일관성 있게 쭉쭉 이어 부르는 게 연습으로도 노래 면에서도 훨씬 좋습니다요. 이렇게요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그 다음에 이 일관성을, 즉 플로우라고 하죠. 그 흐름을, 안정성을 갖게 되면 그때 여기다가 하나씩 얹어보는 겁니다. 처음에는 볼륨, 강약이죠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그 다음 소리의 질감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이런 식으로요. 오늘은 이렇게 최대한 간단하게 전달해 봤습니다. 구체적으로 체계적으로 보컬 피드백 및 레슨 문의는 여기로 연락주세요. 설명란에 링크 달아놓았습니다. 오늘의 가장 키포인트는 쭉쭉 이어 부르는 겁니다. 그럼.